안녕하세요. 퇴근후몰빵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자동차 부품주들 관련해서 실적이 꽤 잘 나온 기업들이 눈에 좀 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동차 부품주들을 보는 핵심 포인트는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크게는 러시아 공장의 생산 중단 여파로 그 외에 해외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의 반사 수혜가 기대가 된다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전기차 전환 속도가 가속화가 됨에 따라서 내연기관용 부품만 만드는 자동차 부품 회사들은 실적이 점점 쪼그라들고 있다는 리스크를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서연이화 그리고 엠에스오토텍은 오른쪽 카드를 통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 자동차 부품주 쪽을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더 되실 겁니다. 엠에스오토텍은 이번 주에 테슬라가 한국의 신규 공장 건설을 검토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관련주로 부각받아서 주가가 크게 한번 튀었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 3분기 실적이 잘 나왔던 자동차 부품주를 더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업체는 성창오토텍입니다. 성창오토텍은 현대기아차의 1차 벤더사로 알려져 있는 부품주입니다. 사실 시가총액이 1,000억도 안 되고 그래서 소개하기에는 다소 회사의 사이즈가 아쉽습니다만 스몰 캡을 공부하는 측면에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아직 구독자가 10,000명도 안 되기 때문에 스터디 차원에서 소개하는 건 크게 부담이 없을 걸로 생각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창오토텍이 납품하는 주요 제품 매출의 현황을 보시면 에어필터, 인버터, 그리고 전장용 부품, 사출 정도가 있습니다. 품목들을 봤을 때는 그렇게 메리트 있는 제품들이 있나 하실 것 같은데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에어필터나 인버터의 경우에는 현대모비스나 한온시스템을 통해서 현대기아차로 들어가는 구조고, 사출 제품의 경우에는 미국 그리고 중국 현지에 현대기아차로 직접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나오는군요. 제품별로 매출 현황을 한번 보시면 사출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이 인버터, 그리고 세 번째가 에어필터가 높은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매출의 80% 이상이 이 세 종류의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성창오토텍의 경우에도 이번 3분기 실적이 꽤 잘 나왔었는데 3분기 누적 매출액을 보시면 전년 대비 급격하게 많은 금액이 잡혔습니다. 사출의 경우에는 성창오토텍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계열사 중에 미국에 있는 SCA라는 업체가 양산을 해서 미국에 있는 현지에서 현대기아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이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데 쓰이는지 알면 성창 오토텍의 성장성이 더욱 선명하게 보일 것 같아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어필터는 말 그대로 자동차 실내에서 공기를 정화해주는 역할을 하는 필터고, 비교적 제품을 설명할 내용이 별로 없어 보이긴 합니다. 차량용 필터는 소모품이라서 계속 사용하면 교체를 해줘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성창 오토텍의 필터 수요는 공시된 자료상으로는 AS 물량보다는 신차 판매 때 신차종에 적합한 제품을 초기에 생산해서 납품하는 것이 메인 매출의 루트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오늘 성창 오토텍이 양산한 제품 중에서 제가 가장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인버터 제품입니다. 사실 인버터는 다른 태양광이나 배터리와 같은 산업에서도 여러 번 등장이 한 적이 있는 제품인데요. 직류 전원을 교류 전원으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장치고, 대부분의 전력에너지가 필요한 전자기기에는 사용이 되는 부품입니다. 성창 오토텍이 만드는 인버터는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들어가는 인버터로 전동 콤프레서에 장착하는 인버터입니다. 공조기용 인버터를 만드는데 구동 모터에도 인버터는 사실 들어가지만 그거는 성창 오토텍의 영역이 아닙니다. 더 사이즈가 큰 기업들의 영역이고요. 공조기용 인버터는 모터의 속도를 가변시켜서 효율적으로 에어컨 작동을 위해 냉매 압축을 해주는 전기장치인데, 어떤 제품인지 역할을 알고 나니까 전기차에서 특히나 열을 관리하는 게 상당히 안전 측면에서도 중요하게 역할을 하는데 때문에 공조기용 인버터의 역할이 꽤 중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자동차 부품 업체들은 최근까지 전기차 전환 속도 가속화됨에 따라서 기존의 완성차 업체로 공급하던 내연기관용 부품의 수요가 급감함에 따라서 사업 전망에 대한 악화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 반해 성창 오토텍의 경우에는 이 전기차용 인버터가 수요가 더 커지고 있고 내연기관차 판매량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이지만, 보시다시피 전기차 판매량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점유율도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사업 전망도 상당히 밝아 보입니다. 성창 오토텍의 인버터 제품의 경우에는 현대차의 eGMP 베이스의 전기차에 공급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대표적으로 아이오닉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현대차의 전기차에 집중하는 사업 전략의 수혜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제품은 사출입니다. 공조 사출과 의장 사출이 성창 오토텍이 보유한 미국 자회사의 사업 영역인데요. SCA는 미국 현지에서 열 관리 시스템, wheel guard, cowl top cover, side cover와 같은 제품들을 만들어서 현대차 현지에 납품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실적을 제품별로 얼마나 눈에 띄는 성장이 나타나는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제가 차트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2018년부터 최근 올해 3분기까지 품목별 매출 추이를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점선으로 표시한 차트는 올해 3분기까지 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단순히 3개 분기로 평균해서 4분기에도 이 정도 나온다는 가정을 했을 때 추정한 데이터입니다. 제 눈에 들어오는 부품은 사출과 인버터 쪽인데, 사출은 올해 3분기까지만 하더라도 매출이 이미 전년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인버터도 사실 마찬가지고요. 4분기 추정한 수준대로 매출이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 사출과 인버터는 각각 전년 대비 36% 그리고 41% 수준의 매출 증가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생각했을 때는 환율 효과라고 가정을 한다고 치더라도 인버터의 경우에는 한국에서 만들어서 납품을 하기 때문에 달러 강세에 따른 영향으로 발생한 것이라고 판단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올해 3분기 실적이 잘 나온 데 가장 크게 기여한 것으로 보이는 인버터 제품과 사출 제품의 판가를 한번 살펴봤더니 인버터의 경우에는 오히려 전년보다 낮은 수준으로 고객사로 나간 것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보통은 단가가 여러 제품의 형태가 있기 때문에 단가도 여러 종류일 텐데, 단가가 낮은 제품이 상대적으로 비중이 높아지면 평균 단가가 하락하는 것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는 판가는 낮아졌지만 공급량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전년보다 매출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볼 수 있겠네요. 반면에 사출 제품의 경우에는 단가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년 대비해서는 16.9%나 증가한 모습입니다. 게다가 물량까지 더 늘어났으니까 그래서 40%에 육박하는 매출 증가가 나타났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하게는 회사와 통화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사출 쪽도 판가가 올라가면서 매출 증가에 크게 기여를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 공장이 생산 중단됨에 따라서 반사 수혜가 성창 오토텍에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각 품목별로 생산 라인의 가동률 추이를 한번 보시면 놀랄만한 데이터가 나왔는데, 제가 주목하고 있는 인버터의 경우에는 작년에 이미 가동률이 100%가 넘는 수준을 기록을 했다가 올해 3분기 기준으로는 이미 127%를 기록을 했습니다. 가동률이 100%가 넘어가는 것에 대해서 의아하게 생각이 드실 텐데요. 아마 초과 근무를 한 부분까지 반영이 되면서 수치상으로는 100%가 넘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수요가 강하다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사출 라인의 경우에도 작년에 60%대 후반의 가동률을 보이다가 올해는 급격하게 늘어난 95% 수준의 가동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간 생산 능력을 보면 인버터는 전년 대비 급격한 증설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년에 연간 500대 수준의 캐파에서 올해에는 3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800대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기재가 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는 50%나 capa가 증가한 것으로 보이고 계속해서 capa를 늘려나가고 있고 올해 3분기에는 증설을 대비해서 공장 부지를 매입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앞으로 capa 확장이 계속적으로 공격적으로 이루어진다면 매출 성장이 한동안 실적의 상승 견인을 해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분기별 실적 추이를 살펴보시면 매출 원가는 거의 과거 수준에서 변동이 미미합니다. 작년에 86% 정도가 낮은 수준이었었는데 올해는 85%대까지도 나오고 있으니까 사실 매출 원가는 1%에서 2% 수준으로 비율이 변동 수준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판관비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2019년에는 판관 비율이 11%에서 12% 수준이 나왔었고 올해는 지속적으로 8% 내지는 9% 수준의 판관 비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금액으로만 봤을 때는 판관비가 줄어든 것으로 보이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고정된 판관비 수준에서 매출이 급격하게 나타나자 판관 비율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러니까 즉 고정비 레버리지가 나타나는 게 아닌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의 수준도 한번 보시면 과거에는 1년 동안 3개 분기 이상 영업이익이 10억 이상 올라온 케이스가 없었는데 올해는 3개 분기 연속으로 벌써 20억 이상의 영업이익을 각각 기록을 하고 있고 과거에 일시적으로 올라왔다가 내려온 영업이익률의 흐름과는 다 조금 다르게 보이는데 계속해서 5%, 6%대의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어서 안정적으로 사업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원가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은데 현금 대비 부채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자금 사정이 타이트해지면서 그리고 capa를 더 늘려야 되는 상황일 때 현금이 모자란다면 외부 자금 조달이 불가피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해당 부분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투자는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겠습니다. 부품사들은 개인적으로 소개하고 싶은 업체들이 꽤 많은데 이번에 3분기에 실적이 잘 나온 업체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시가총액이 되게 작고 거래량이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기에는 어려운 게 현실이라서 공부 차원에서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